로마서는 별명이 많습니다. 그 중에 제일 와닿는 별명은 성경 중에 성경이다. 그죠? 성경 66권 중에 그 중에 성경이다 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8장은, 로마서 8장은 성경의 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어떠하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구원이 여기서 밝게 빛나고 있다는 거죠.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부분이다. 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도 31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이 꽃 중에 또 꽃입니다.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질문의 형식을 취해서 설명을 합니다. 31절에 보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우리를 대적하는 것이 참으로 많은 세상이지만 요새는 또 경쟁 시대다. 그래서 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러니까 창조주가 우리 편인데 그 창조주한테 혼날까 봐 누가 우리 반대편에 서겠냐 이거예요. 감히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우리와 같은 편 되어주시는 창조주가 무서워서 우리의 대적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질문은 뭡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여기서 아끼지 않으시고는 재미있는 표현인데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표현이에요. 아브라함이 자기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말리시고 네가 너의 독자도 네 외아들도 나에게 아끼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왜? 그래서 너가 그걸 아끼지 않은 걸 보고 내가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가 나를 두려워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나를 창조주로 인정하는구나. 내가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섭리자로 네가 인정을 하는구나. 그래서 모든 것의 생사복이 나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네가 믿고 네 아들도 나에게 바치려고 그랬구나. 그걸 하나님께서 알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하나님이 반대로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한테 아낌없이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왜? 근데 그 중요한 게 왜죠? 왜? 사랑하셔서. 사랑하셔서 내줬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멘? 그런데 다 자신의 아들도 내주신 분이 다른 건 아끼시겠니? 그런 표현입니다. 다른 거 안 주시겠니? 잘 생각을 해봐라. 그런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근데 생각할수록 안 주시는 게 많죠? 네? 안 주시는 것 같죠? 그건 아끼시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있죠? 네. 좋습니다. 자, 세 번째. 33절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34절 이어합니다. 누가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누가 우리를 고발하겠는가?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그러셨는데 이것은 마지막 날에 우리가 심판받을 때 마귀가 우리를 막 공격하, 김은호는 이런 죄도 졌고 이렇게 몹쓸 짓도 했고 이런 일도 했고 다른 사람 마음도 아프게 했고 말이야. 이 사람 이 인간은 용서하시면 안 됩니다. 딱 그러는데 하나님이 내가 의롭다고 이미 선고를 했어. 일사부재리야. 이미 내가 의롭다고 선고했기 때문에 쓸데없는 얘기 집어쳐. 그런 말씀인데 꼭 그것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네가 옳다. 네가 맞다. 내 안에서 넌 그렇다. 넌 그런 존재다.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항상 우리 편을, 우리 손을 들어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를 우습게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마음도 나를 고발할 수가 없고 고발자 마귀도 절대 나를 고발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질문을 합니다. 결론적인 질문이죠. 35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여기서 환난, 곤고, 박해는 어떤 불신 세상에서의 공격이고, 굶주림과 헐벗음은 내 어떤 그 경제적인 어려움 뭐 이런 걸 얘기하겠죠. 그리고 위협이나 칼, 여기서 우리한테 제일 많이 오는 것은 굶주림과 헐벗음의 공격이죠. 아, 내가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돈을 벌다 보면 하나님께 소홀할 것 같아요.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소홀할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돈을 택할 것인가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여러분 주로 어딜 택하세요? 네. 각자 생각하세요. 그런 거죠. 그런 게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36절 보십시오. 성경에 기록한 바 우리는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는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믿는 자들의 환난과 극심한 환난과 순교를 종합적으로 얘기하는 거. 앞에 얘기한 뭐 위협이냐 칼, 그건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시편 44편 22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거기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매일 죽는 것 같고 매일 잡아먹힐 양과 같은 처지가 되어집니다. 라는 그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 표현을 그대로 인용한 거죠. 자, 그런 상황도, 이런 모든 상황이 환난, 곤고, 박해, 굶주림, 헐벗음, 위협, 칼, 순교까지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38절에 고백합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죽음과 삶, 목숨과 관련된 모든 일이죠. 천사들, 권세자들, 초인간적인 존재들을 얘기합니다. 신비로운 존재들. 현재일, 장래일, 시간도, 능력도, 어떤 미지의 힘도. 39절, 높음도 깊음도 공간이죠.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시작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떠한 피조물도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 아멘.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취소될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얘기지만 그거보다 더 많은 뜻을 품은 더 깊은 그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에 대한 대헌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구절이 바로 39절입니다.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좀 더 생각해 봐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약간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구절, 39절, 37절 한번 보십시오. 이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36절이 순교를 얘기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이기고 남는데요. 고난도 박해도 굶주림도 헐벗음도 그리고 순교까지도 우리가 그걸 이겨낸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 여러분, 우리 흔히 생각했을 때 누가 나를 막 고난을 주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걸 이겨낸 거는 뭐예요? 고난을 하나님의 힘으로 그 고난을 못하게 한 게 이긴 거죠. 그래 안 그래요? 나한테 계속 고난을 주는데 이기고 있어. 힘들어 이기고 있어. 그런 게 아니라 고난을 저리로 가! 그래가지고 쫓아낸 걸 이겼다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누가 나를 죽이려고 그러는데 내가 더 힘이 세져서 나를 못 죽이게 한 게 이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 글을 쓴 바울부터 시작해서 싹 다 순교당했어요. 그러니까 뭘 이겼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린 자꾸만 순교를 이긴 건 죽지 않게 된 걸 이겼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닙니다. 우리를 끝내 죽이면서까지 우리에게 뺏어가려고 했던 것, 하나님 사랑에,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에 대한 감격, 그래서 내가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저 밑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쁨, 평안, 십자가에 대한 자랑, 이런 것들을 죽임을 당하면서도 빼앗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겼다 그러는 거예요. 아멘? 무슨 얘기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전승에 의하면 스테반 집사님도 그랬고, 스테반 그 목사님도 그랬고요. 죽으면서도 환히 웃으며 죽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는 그 어떠한 경지지만 그 하나님이 그들의 힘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이 부어주심으로 인한 그걸 빼앗기지 않고 이겼기 때문에 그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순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빼앗기지 말아야 할 것을 빼앗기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승리하는 삶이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근데 문제는 뭐냐? 나에게 다가오는 아니면 이미 다가와 있는 내가 겪고 있는 각종의 공격과 고난이 어떠한 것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게 얼마나 크고 강력하고 긴 시간을 요구하는 것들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있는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39절에 뭐라 그래요? 아니 38절에 나는 뭐 한다? 확신합니다. 나는 확신해서 그 어떤 것도 내 대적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필요한 걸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나는 의심하지 않고 그 어떠한 존재도 나를 정죄할 수 없고 고발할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 확신이 없어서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세상에서 대적자들을 만나면 그래서 자신의 연약함이 노출되면 나를 위해 피 흘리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그 하나님을 더 찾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내 편 없나 하고 찾는 거죠. 응? 근데 내 편이 이렇게 많아요?
별로 안 많죠. 그러니까 절망하는 거죠. 그래, 뭐 세상은 혼자야, 뭐 이러는 거죠. 그 부족함이 생기면, 아니 독생자까지도 내어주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그 부족함을 채워보려고 말이죠. 그럼에도 잘 안 채워지니까 슬퍼하고 우울해하고, 늘 옳다, 네가 맞다, 너 잘한다 인정해 주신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끝없이 세상의 인정에 목말라고 칭찬에 목말라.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사람한테 칭찬받으려고. 응? 그래서 누가 자기 조금 존중 안 해주는 것 같으면 막 진짜 마음이 지옥이 되고 안절부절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에 대한 그 인정과 칭찬과 존중에 굶주려가지고 말이죠. 응? 그게 문제죠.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8장의 말씀에서 39절을 항상 명심하셔야 돼요. 39절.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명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피조물도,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시공간도 창조하셨기 때문에 피조물이 아닌 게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스스로 원래 계시던 분, 그 이름이 뭐죠? 여호와죠. 여호와. 원래 계시던 분. 원래 계시던 분이 그 밖에 모든 걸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는 안 계시다, 그런 말이에요, 이게. 아멘? 그렇죠. 하나님이 다 피조하신 거니까, 창조하신 거기 때문에 다 하나님 외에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를 향한 사랑을 끊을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안 계시는데 하나님이 그 사랑을 끊으세요, 안 끊으세요? 안 끊으신다고 약속하셨죠. 성경에 뭐 계속 약속하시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조차도 안 끊으시니까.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 어떠한 피조물에 내 자신을 안 넣어요. 내 자신을. 실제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나를 사랑해 주시는 사랑에서 내가 나를 끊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예? 끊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예. 뭐 쉽게 생각하면 다음 주부터 교회 안 와. 그러면 끊어진다고 생각하는데 끊을 수 없어요. 이해되십니까? 실제로는 끊을 수 없어요. 그런데 내 자신이 내 자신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내려는 것 같은 모양새는 취할 수 있어요. 유일하게. 피조물 중에. 응? 근데 그 어떠한 피조물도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끊어낼 수가 없어. 그리고 하나님이 우주적인 법칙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 법칙을 자꾸 자신이 깨는 것 같은 모양새를 취하며 사니까 자기 자신만 힘들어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고 들으시는 겁니까?
그러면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 같이 모양새를 취하는 게 뭐냐? 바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려는 행위를 하지 않는 거예요. 안 해요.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여러분, 요새 여러분 심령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내가 더 강한 확신을 가지고 살고 싶다. 그렇게 기도하신 적 있습니까? 마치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끌어낼 수 있는 것처럼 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내려는 것 같이 살아갈 때 가장 명백하게 나타나는 증상 하나가 뭐냐면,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자가 부러워지기 시작합니다. 부러워지기 시작해요. 가만히 보니까 저 집은 예수님 안 믿는데, 어? 돈이 많아. 부러운 거예요. 아유, 저 집 자식들은 다 잘 됐네. 학교도 좋은 데 가고 공부도 잘하고 좋은 데 취업하고, 그렇게 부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응? 예수님 안 믿는 자의 가정이 부럽고, 예수님 안 믿는 자의 부가 부럽고, 그 사람의 사업장, 직장이 부럽고, 그 사람의 성공과 출세가 부럽고, 부러운 거예요. 네? 얼마 전부터 유행했던 말이 있잖아요. 이런 말 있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러우면 지는 건데. 그렇죠? 정말 성경적인 말입니다. 왜? 우리 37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어떻게 한다고요? 이긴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자가 부러워지면 진 거예요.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러우면 지는 거예요. 기쁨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의 기쁨이 없어지고 힘도 없어지고 우울하고, 나는 복을 받고 있는 거야, 안 받고 있는 거야? 도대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거야, 안 사랑하는 거야? 제대로 진 거예요. 패배하고 사는 삶입니다. 다 빼앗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의 깊은 기쁨, 평안, 믿음 다 뺏긴 거 아니에요. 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한데, 확실할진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의 삶이 뭐가 부럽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창조주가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예수님 안 믿는 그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부러울 수가 있어요? 부러울 수가 없죠. 응?
그래서 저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가득 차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더 확신하는 쪽으로 좀 집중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집중하십시오. 성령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성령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어차피 성령님께서 성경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소개해 주셨고, 그 다음에 로마서 5장 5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삶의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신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누가요? 성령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간절히 성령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우리 최우선 기도 제목은 그겁니다. 다른 기도보다, 그 어떠한 기도보다 제일 먼저 해야 되고 제일 많이 해야 되는 기도는 하나님 나를 향한 사랑에 대해서 제가 더 깊이 확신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잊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로마서 8장 38절 39절의 말씀이 그냥 말씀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살아서 꿈틀대게 하옵소서. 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 나에게 어떠한 부족함도 연약함도 대적도 없다. 하나님 다 채워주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나의 기쁨, 나의 평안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 어떠한 것도 뺏어갈 수 없다. 나는 오롯이 행복하게 살아갈 것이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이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살아서 꿈틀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늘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 늘 깨닫고 그거에 대해서 감동하고 감격하고 확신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가 성경을 많이 읽었다. 내가 예배를 많이 드렸다. 내가 기도를 많이 했다. 그러면 내 심령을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얼마만큼 확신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그 사랑에 대해서 얼마만큼 감격하고 있는가? 그 사랑으로 인해 힘을 얻고 그 사랑으로 인해 기뻐하며 살고 있는가? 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최우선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사랑에 대한 확신에 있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축복합니다.